Waypoint 설정한다. 첩보 확인.
궁금한 게 있는데 우리가 맥시스 요원에 대해 내린 결정에 대해서 의문점은 없나?
의문이라. 알다시피 군대에서는 일단 결정이 내려지면 의문을 가져봤자 아무 쓸모 없지.
개인적으로는 가질 수 있잖아.
인간이라면 당연히 있지, 위버. 일을 하는데도 필요하고 우리가 인간이라는 증거기도 하니까. 뭐든 확실하면 전술 컴퓨터가 다 하지 사람을 왜 쓰겠나?
맥시스가 팀과 소통하던 무전기를 뺏은 게 신경이 쓰이는군. 그래서 더 불안해진 것 같기도 하고.
그건 반드시 필요한 조치였어. 맥시스가 우릴 여러모로 도와준 건 인정하지만 우리 지휘계통이 엉망이 되어선 절대 안 되지.
애초에 그녀가 목숨을 걸고 프로젝트 엔드스테이션의 정보를 모으지 않았다면 모든 게 불가능했을 거야.
알고 있어. 그리고 자네와 맥시스의 사이도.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의 조치는 그녀가 회복하는 걸 돕는 거야. 그리고 우리 임무에 끼어들 가능성도 미연에 차단하고. 그것만은 의심의 여지가 없지.
그렇게 생각해주니 고맙군, 소령. 그럼 됐네.